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 요셉처럼 주변의 환경이 결코 좋지 않다 할지라도 그 환경과 상황 속에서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그 사람의 삶은 범사에 형통한 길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멈추어 있고 중지되어 있는 그런 삶, 우리 스스로의 생각과 주변 환경에 갇혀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과 자신의 그런 경험적 지식세계 안에 갇혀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요셉이라는 인물이 충분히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모든 환경과 여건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살기 위해, 신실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선한 길로 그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그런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고 닭장 같은 세상, 닭장 같은 교회에 갇혀서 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지하고 멈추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형통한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 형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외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해요. 외형적으로 외적으로 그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외적으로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는데 그 내면이 성숙하고 있는 모습들로 보여져요. 바로 그렇게 내면적으로나 또 외형적으로나 혹은 내면과 외형의 이 모습들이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모습을 갖고 있을 때 바로 이것이 형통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사람은 반드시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올바른 가치와 비전을 세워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성취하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기도하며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들을, 그 목표들을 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향한 도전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가만히 멈춰 있어서 무의식이 나 자신을 이끌어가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더 계획성 있게 살아야 하다고, 더 철저하게, 더 신실하게, 더 성실하게 살려고 하는 그런 자세와 그런 마음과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주어진 환경 그리고 자기 자신의 세계 안에 갇혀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멈추어져 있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나아가는 사람, 성숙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